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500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4장 11절 말씀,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아멘. 찬송가를 매일 한 장씩 묵상한 것이 이제는 벌써 500장까지 묵상을 했습니다. 성경을 통독하는 사례들은 있어도 찬송가를 전체 통독하는 사례들은 소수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서는 찬송가를 매일 새벽마다 한 장씩 묵상함으로 이제는 500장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마어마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 그리고 살육을 당하게 된 자, 구원할 수 있을 때 구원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지옥 형벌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 구원받게 됩니다. 오늘 찬송가 제목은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오늘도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내는 복음 전도에 힘쓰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라 라는 말씀대로 오늘도 이제 지옥 형벌로 끌려가는 사람들을 구원해낼 수 있는 복음전도 힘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